주목하세요. 용띠와 육합인 닭 운이 상승하는 시기인데요. 특히 나이별로 어떤 특별한 행운이 기다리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천 년생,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고 취업 준비생이라면 원하는 곳에 합격할 수 있는 행운이 따를 겁니다. 애정운도 상승하니 적극적으로 행동 필요함. 천구백팔십팔 년생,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투자나 사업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고 예상치 못한 횡재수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좋은 귀인을 만날 수도 있으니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생, 명예와 명성이 높아지는 달입니다. 직장 내 입지가 확고해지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정 또한 화목하니 활기찬 기운으로 가득한 한 달을 보낼 겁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생, 안정과 풍요로움이 가득한 시기입니다. 금전적인 여유와 함께 오랫동안 고민하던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. 마음의 여유를 갖고 행복한 구월을 맞이하세요. 을유월의 좋은 기운을 놓치지 마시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